물고기만 버티면 돼.
와!
오, 지금 큰 거 잡았어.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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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씨알도 좋다. 오, 자, 와, 낚싯대를 하늘로 들어요. 나 위로 들어봐.
위로 들어, 위로.
낚싯대 위로, 위로, 옳지, 옳지, 옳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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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천천히, 천천히. 와, 낚았다.
아.
아이고, 축하합니다.
이거는 완전 봤어?
오, 자, 자, 이거 한번 낚시 한번
축하해, 축하해.
야, 아빠보다 낫다, 니가.
붕어 봐봐봐. 얼마나인가. 어제 진짜 혼자서 다 잡은 거잖아, 이건. 그치? 일로 와봐요.
대단하다. 지우가 놔줘. 잡고.
지우가 할 수 있어? 잠깐만. 지우야, 네가 아빠보다 낫다.
야, 아빠보다 훨씬 낫다, 야. 어때? 손맛이 어땠어?
좋았어요.
좋았어? 오, 붕어 이렇게 보여줘야지. 자, 여기 봐봐. 오, 그래, 이렇게, 이렇게. 이야, 어때? 이렇게 큰 고기 몇 마리씩 잡아봤어? 어제도 잡았어? 오늘 처음 잡은 거야?
아니요, 어제 한 개 잡았어요.
어제 한 마리고 오늘도 잡고. 야, 근데 어째 저 뒤에서 잤잖아. 텐트 치고.
네.
어떻게 잡으니까 춥진 않았어?
어제 집에 가서 잤는데.
안 추웠어? 어, 그래.
안 추웠다 그래.
이야, 그랬어? <laughs> 자, 붕어야 고맙다. 손 맞춰서 그래. 한번 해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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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야, 거기다 놓으면 어떡하니?
야, 붕어야.
여기다 넣어봐. 물에다 살짝.
손맛 보게 해줘서 고마워하고 이걸 놔.
예, 물에다 넣어봐. 여기 봐봐.
살살 놔줘. 살짝, 살짝 놔줘.
여기, 여기.
아, 여기 살짝.
아가, 여기. 오.
옳지. 우와.
<laughs> 다, 그러면 다음부터 그 물장 쳐서 안 되니까 여기다 넣어, 아가.
저거 정민이가 잡던 거 아니야?
알았지?
네.
이름이 뭐야, 근데? 예?
이름 뭐야?
이름이 뭐야? 어디서 왔어?
아, 기억났어요.
어, 그래. 어. 야, 하여튼 축하해. 어?
감사합니다.
어, 그래. 자, 지금 우리 어린이가 이제 뭐 아까도 잡고 어제도 잡고 했는데 어제부터 여기 와서 지금 숙박하면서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몇 학년이야?
5학년이요.
5학년?
네.
어, 그래요. 아유, 어제 참 상품 탔어?
네.
크, 어제는 또 상도 타고. 그래요. 하여튼 축하드리고 아빠 엄마 이렇게 나와서 야영하고 그러니까 어때 기분이? 얘기해봐.
네.
기분이 좋아?
네.
어, 그래. <laughs> 야, 좋은 추억이 되겠다, 그죠?
네.
어, 공부도 잘할 것 같은데? 잘해?
아니요.
공부는? <laughs> 아니야, 공부만 잘하면 되는 게 아니고 이제 엄마 아빠한테 잘하고 이제 내일 모레가 어버이날이잖아.
네.
뭐 할 건데 엄마 아빠한테? 선물 준비했어?
정말 카네이션이요.
안 알려줘? <laughs> 어, 준비해가지고 엄마 아빠도 기쁘게 해드려야지, 그지?
네.
어, 엄마 아빠가 너 어린이날 이렇게 데리고 와서 재밌게 놀아줬으니까 너도 그렇게 해. 어?
네.
자, 이 낚시터는 내가 이렇게 만들었지만은 이제 엄마 아빠 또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가족들이 와서 하는 거를 아저씨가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앞으로 자주 놀러 오고, 또 이렇게 손맛 보고.
네.
저기 강아지도 왔네. <laughs> 야, 강아지도 한번 보자. 강아지 이름이 뭐야?
구름이요.
야,
애들 개들 장난으로.
이야, 예쁘다. <laughs> 너 이름이 뭐니? 아유, 예뻐라. 오, 자, 우리 사장님, 강아지 이름이 뭐예요?
구름이요.
구름이?
네네.
오, 지금 그 고기 잡은 학생이 따님이에요?
예, 예.
와, 근데 아빠보다 훨씬 나은데?
아유, 저보다 훨씬 낫죠.
훨씬 나.
예.
<laughs> 자주 이렇게 데리고 이게 놀러도 다니고 그러죠?
아, 예, 그래야죠. 저 여기 있는 줄도 몰라가지고, 예, 친구 덕에 알았어요.
낚시터는? 어, 그랬어요? 어, 그랬어요? 그 앞으로 자주 놀러 오세요?
네.
예, 그래요. 아유, 고맙습니다. 자, 이게 지금 가족들이 와서 낚시도 하고 손맛도 보는 모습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어요. 여기는 캠피그라운드. 지금 예, 요 앞에 그 우리 사장님 아까 아드님하고 낚시를 했는데 낚시를 처음 하나 봐. 초짜. <laughs> 그래서 아까 아드님하고 이렇게 낚시해서 붕어를 잡았잖아요.
네.
어때, 손맛은 어땠어요?
좋습니다.
좋아요. <laughs> 옆에 분이 친구분이세요?
네.
이렇게 친구분들하고 이렇게 오면 좋은 추억거리가 될 것 같아요. 그죠?
아, 너무 좋죠.
그렇죠.
오, 그래요.
여유롭고 좋습니다.
앞으로 그 가족들하고 같이 낚시도 다니고, 저 캠핑 그 데크랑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네. 좀 조용하고요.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조용하고.
그게 주위가 조용해서 좋습니다.
그래. 거기다가 이제 저 낚시까지 할 수 있는데, 하여튼 제가 생각했던 게 이루어져서 저도 참 좋긴 한데 앞으로 자주 찾아오셔서 좋은 추억 만드십시오.
그렇죠. 네. 네, 찾아오겠습니다.
자, 여기는 캠피그라운드. <laughs> 아, 제가 낚시 방송 한 20년 했잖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어린이들 그리고 가족들과 즐기는 이런 낚시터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꽃을 제가 좋아해서 꽃도 많이 해놓고 이렇게 했는데 앞으로 여러분들 오시면 좋은 추억이 되기를 바라고. 자, 아까 그 누가 그러는데 구독 콱콱 눌러요 안 하면 안 누른다고 하더라고. 좋아요, 구독은 필수. 맞죠, 사장님?
예, 그렇죠. 아, 요즘에는 그게 대세입니다.
<laughs> 어? 아, 그게 대세입니까? 아유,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유튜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